프로농구 자유계약선수 시장의 최대어로 꼽혔던 허훈 선수가 형 허웅이 있는 팀 KCC로 이적했습니다.
등번호 7번이 새겨진 KCC의 유니폼을 입고 입단 소감을 털어놨는데요. 허훈 선수가 직접 밝힌 형과 뭉친 이유, 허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등번호 7번이 새겨진 KCC의 파란 유니폼을 입고 허훈이 환하게 미소 짓습니다. 프로농구를 대표하는 최고 가드 허훈은 오로지 우승 하나만을 바라보고 친형 허웅과 한솥밥을 먹게 됐습니다.
우승 반지 하나 없이 은퇴하는 거는 정말 저는 서러울 것 같고 후회할 것 같아서 KCC에 오게 된 이유는 단지 하나인 것 같아요. 우승을 하고 싶은 생각에 왔고 그 우승에 제일 걸맞는 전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과거 10년간 KCC의 지휘봉을 잡았던 아버지 허재에 이어 허웅과 허훈 두 아들도 나란히 농구명가 KCC의 역사를 장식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아버지도 훈이가 그런 마음을 정했을 때 되게 좋아하셨고 앞으로 훈이가 KCC에서 더 잘하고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이게 3부자가 되게 좋은 영향을 또 끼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KCC는 허웅과 최준용, 송교창과 이승현 등 국가대표급 호화 멤버에 허훈까지 가세했습니다. 화려한 라인업을 어떻게 원팀으로 조율할지에 다음 시즌 성적이 좌우될 전망입니다.
개성 많은 선수들을 얼마나 훈이가 잘 조율을 할지는 사실은 저도 제 역할도 중요하지만 게임 뛰는 훈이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갖고.
일단 형은 워낙 슛이 좋은 선수이다는 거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알 거라 생각하고요. 제가 주면은 그냥 그건 잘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프로농구 FA 시장에 연쇄 이동을 일으킬 정도로 강한 파장을 몰고 온 허훈의 선택이 어떤 결말로 이어질지 농구 팬들의 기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YTN 허재원입니다.